동의보감에서는 천식을 어, 여러 가지로 어, 여덟 가지로 나누고 있는데요. 어, 천식이란 게 화로 인해서 기가 울체되어 어, 어, 담이 폐 위에 쌓였을 때 천식이 좀 급하게 나타난다고 할, 했고요. 풍한, 풍한천과 그 다음에 담천, 기천, 화천, 어, 수천, 그 다음에 어, 구어천, 구천이 있고요. 그 다음에 위기가 허해서 생기는 위, 위기허로 인한 천식과 그 다음에 어, 음허천이 있습니다. 음허가 인해서 생기는 음허천이 있는데요. 일단 풍한천이란 거는 쉽게 얘기하면 그냥 감기가 심해서 천식 증상이 좀 생길 수가 있겠고요. 그다음에 담천이란 거는 담이 흉중에 많이 쌓였을 때 담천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다음에 기천이라는 것은 뭐냐면 칠정상이라 하는데요. 우리가 많이 스트레스를 받거나 했을 때 천식이 좀 심해질 수 있는 것을 얘기를 하고요. 어, 화천이란 것은 폐음이 약하다 보니까 폐의 흉중에 열이 쌓여서 생길 수 있는 것을 화천이라 합니다. 그다음에 수천이란 것은 담 전에 우리가 지음이라고 하는데요. 음, 이게 노폐물을 얘기할 수가 있겠는데요. 이런 노폐물이 쌓였을 때 수천이라는 증상이 생길 수가 있고요. 특히 구천이라고 하는데요. 이건 오래돼, 천식 오래됐다, 아니면 어떤 병을 오랫동안 앓게 됐을 때 폐가 약해지다 보니까 천식이 생길 수 있다, 이런 뜻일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위기, 위허천이라고 하는데요. 어, 위장은 뭐냐면은 음식, 우리가 음식을 먹게 되면 위기는 아래로 내려가게 됩니다. 근데 이게 위장이 좋지 않아서 위기가 위로 상역, 위로 올라간다 하는데 이게 올라가는 부위가 폐겠죠. 폐로 올라갔을 때 천식이 좀 더 심해질 수가 있겠고요. 그다음에 음허천이라고 하는데요. 이제 밑에 있는 신장에 있는 음의, 어, 음이 약해졌을 때 이 화가 신장에서 화가 위로 올라가서 폐에 가게 되면 일단 천식이 또 생긴다고 했습니다.